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이제 카메라나 사진에 관련된 이런 게 아니라, 어, 저의 취미 생활, 취미 생활을 <laughs> 한번 보여드리려고, 어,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어, 뭐, 취미 생활 하면은 이제 다들 뭐 어떤 취미가 있겠지만은 이제 취미의 정의는 뭐냐 이러면은 어, 돈 쓰고 이제 개고생하는 거, 그게 바로 취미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어, 저도 돈 쓰고 이제 개고생하는, 어, 이런 거를 한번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 게 뭐냐 이러면은, 어, 자동차의 스피커, 어, 이 순정 스피커가 있는데 이 스피커가 워낙, 어, 엉망진창이죠. 엉망진창이기 때문에, 어, 이 스피커를 이제 싸제, 싸제 스피커로 한번 바꿔보는, 어, 스피커 알갈이 작업입니다. 알갈이. 스피커 알갈이를 하면서, 어, 방음도 그렇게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무튼 방음까지, 어, 이왕 뜯은 김에 이제 방음까지 이렇게 쭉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산 스피커는 이제 포칼에서 나온 이 포칼 스피커가 아주 유명한데, 어, 비싼 건 아니고요. 이렇게 제일 싼 거 그 다음 거, 그러니까는 두 번째로 싼 건데 이제 component 육 점 오 인치, 어, 그거랑 이제 coaxial 육 점 오 인치 이렇게 해가지고 그 문짝에 들어가는 그 스피커를 전부 다 교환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아무튼 문짝은 굉장히 쉽게 이렇게 탈거가 되는데, 이렇게 탈거를 하고 보니까는, 아, 문짝이 정말 더러워요. 이게 문짝이 너무 더러워 가지고 눈 뜨고 봐줄 수가 없으니까는, 어, 물 청소를 싹 해줍니다. 이렇게 물 청소를 싹 해주고, 또 이 토요타가 눈에 안 보이는 데는 굉장히 대충 만들어요. 이게 <laughs> 요즘 차들은 이렇게 만드는 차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아무튼 이 차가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어진 차라고 믿겨지지 않을 정도로 아주 한 이십 년 전에 그런 기술을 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무튼 이 도어 플라스틱 부분을 지지하고 있는 이 철판, 요 얇은 철판 하나가 있는데 이게 페인트 칠도 안 돼 있고 완전히 녹이 다 쓸었어요. 노-, 녹이 다 쓸어 가지고 어, 요것도 간단하게 녹 제거를 해주고, 어, 녹 제거를 해준 김에 까만색으로 페인트 칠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문짝을 뜯은 김에 이 스피커 알갈이를 할 때, 어, 문짝 방음을 이렇게 해줬어요. 방진 매트를 이제 최대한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어, 이 문짝에서 나오는 진동, 진동을 막아줄 수 있도록, 어, 이렇게 방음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이거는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 이십 년 전에 업체에다가 맡겨가지고, 어, 제가 타고 다니는 차에다가 이렇게 해본 적이 있는데, 어, 직접 한 거는 이번에 처음이에요. 그런데, 어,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는 뭐 좋은 점도 있지만은 역시, 어, 더운데 개고생은 <laughs> 정말 개고생이었다. 어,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이렇게 열심히 덕지덕지 붙여가지고, 어, 뭐 이 취미생활은 자기 만족 아니겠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붙여놓고 보니까는, 어, 아무튼 이 나름 이 묵직해진 문짝 때문에, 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물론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이 차가 얼마나 조용해질지 이런 거는 전혀 기대하지 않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취미생활에서 실용성을 묻는다 이런 거는 아주, 어, 실, 신뢰죠. 신뢰. 신뢰가 되기 때문에 이 개인의 만족이 있다면은 뭔 짓을 해도 상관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잘 해줍니다. 어, 이렇게 방음 매트를 잘 밀착시켜갖고 붙여주고, 어, 이렇게 작업을 해봤는데 이게 제가 직접 해본 건 처음이기 때문에, 어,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 채널이 있어요. 그게 이제 diy your car라는 이 형님한테 배운 건데, 어, 실제 나이가 저보다 형님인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어, 저보다 잘하기 때문에 형님이라고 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배운 거를 이제 써먹어가지고, 어, 이렇게 방음 작업을 해봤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를, 어, 부착할 수 있도록 준비를 좀 해줘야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는 뭐 스피커 아대 이렇게 부른다고 하는데, 어, 아무튼 이 스피커 마운트를 제가 이거는 구입을 한 거예요. 이거는 이 차종이 이 태국에서 굉장히 많이 팔리는 거기 때문에 아주 저렴하게 넘쳐나게 많이 팔고 있습니다. 어, 요런 이제 스피커 마운트 한 쌍이 태국에서는 한 사천 원 정도 하니까 굉장히 싸죠. 어, 그런데 이게 플라스틱 그냥 덩어리예요. 플라스틱 그냥 덩어리라 가지고 이거를 그냥 철판에다가 붙이면은 잘 밀착도 잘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쿠션감이 좀 있는 이런 스티커, 스티커 그 쿠션 이걸 갖다가 이제 방음 매트 이런 식으로 팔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렇게 쿠션감이 있는 요거를, 어, 붙여가지고 이 철판과 닿았을 때 잘 밀착될 수 있도록 요렇게 사전 작업을 준비해 봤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요 부분은 이제 문짝하고 이 스피커 마운트가 붙는 부분인데, 어, 이 마운트하고 스피커가 붙는 부분도 이게 밀착이 아주 완벽하지는 않아요. 이게 완-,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제 보통 문짝 같은 데 붙이는 그 방풍 테이프 같은 거 있죠. 방풍 테이프 같은 건데 요게 이제 소재가 에바 소재로 돼 있어 가지고 나름 좀 단단한 스폰지, 어, 요런 느낌의 이제 소재로 된 테이프를 제가 사서, 어, 붙여 봤습니다. 요렇게 잘 돌려 가지고 깔끔하게 이렇게 붙인 다음에, 어, 나사 구멍, 나사 구멍 있는 데만 이렇게 오려내 가지고 나사를 박을 수가 있게 요렇게 처리를 해 줬어요. 어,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이 마운트가 이 철판하고 붙을 때랑 이 마운트가 스피커하고 붙을 때 완벽하게 이렇게 밀착이 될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준비를 해 줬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해 놓으니까는 이제 아주 이 취미생활에 이게 꽃이죠.
어, 업체에 맡긴 것보다 훨씬 더, 어, 꼼꼼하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어, 대신에 경험이나 뭐 이런 노하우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이런 어떤 자잘구리한 걸로 이거를, 어, 커버해야 되는 거죠. 아무튼 그 다음에는 이제 배선 준비를 했습니다. 어, 일단 순정에서 나오는 스피커 선이 이제 이 선에서 나오는 신호가 크로스오버로 들어가 가지고 이 크로스오버에서 이제 midwoofer하고 tweeter하고, 어, 이렇게 신호를 나눠줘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순정으로 들어가는 이 신호, 이 신호가 이 크로스오버로 들어갈 수 있게 배선이 하나 필요하고, 그 다음에 하나는 이제 tweeter 스피커로 올라가는, tweeter 스피커로 올라가는 배선이 하나 필요하죠. 그 다음에는 이제 midwoofer로 들어가는 배선이 하나 필요하고, 이래 가지고 어, 총 세 쌍이 이 크로스오버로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해야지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이 크로스오버의 장착 위치를 이제 제가 어느 정도 결정을 했기 때문에 거기에 맞도록, 어, 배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 줬습니다. 어, 배선을 할 때 제가 이제 배선이나 차나 이런 거를 이렇게 만지고 이걸 보면은, 어, 이게 그 다이로 했을 때 가장 문제가 다음에 뜯을 때 이게 선을 갖다가 다 이걸 엮어 가지고 테이프로 붙여놨기 때문에 다음에 뜯기가 굉장히 곤란해요. 그래서 저는, 어, 최대한 뜯기 쉽게 이 크로스오버로 연결되는 부분도, 어, 전부 다 clamping해서, 어, 나사로 다 쪼을 수 있게 이렇게 디자인을 해줬어요. 어, 그리고 이 순정 스피커에서 나오는 이 선과 이 크로스오버로 들어가는 선, 이런 연결된 부분들, 그리고 이 스피커와 이 크로스오버나 이런 부분들을 언제라도 쉽게 이거를 갖다가 제거할 수 있도록 커넥터를 다 설치를 해줬어요. 이렇게 커넥터를 설치를 해주면은 다음에 이 문짝을 뜯거나 이걸 갖다가 뭐 바꾸거나 이럴 때 아주 쉽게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어, 이렇게 이제 커넥트 작업을 전부 다 해가지고 아주 쉽게 탈거할 수 있게 하는 게, 어, 제 이제 이 다이의 핵심입니다. 어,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싸제로 이렇게 설치한 이 전선이, 어, 이게 덜렁덜렁 하기 때문에 이게 잡소리 같은 게 많이 날 수가 있으니까 보통, 어, 방음 테이프를 많이 감아줘요. 방음 테이프를 많이 감아주는데, 어, 저는 이게 그 세 개를 다 따로따로 감아줬어요. 모든 선을. 왜냐하면은 언제 이 선을 갖다가, 어, 이렇게 빼낼지 모르니까는 그때를 대비해 가지고, 어, 각자 좀 귀찮더라도 이렇게 따로 갈아줬습니다. 감아줬어요. 따로따로 이제 하나씩 감아줘가지고, 어, 나중에 이 트위터로 가는 선만 뭐 바꾼다든지 뭐 혹은 어떤 선을 바꿀 때 어, 이 선 뭉태기로 되어 있으면은 이걸 다 풀어야지 되는데, 어, 풀지 않고 간단하게 할 수 있도록 요렇게 이제 준비를 했습니다.
네, 그 다음으로 이렇게 비닐로 한 장으로 되어 있는 이 분리막이 있어요. 그러니까는 이 도어가 제일 외피, 외, 외곽에 이제 철판이 있고 중간 철판이 있는데, 어, 이 중간 철판에다가 이, 이거를 갖다가 뭐 비바람을 막기 위해 가지고, 어, 이렇게 비닐을 설치했는데, 이것도 한 이십 년 전이나 우리나라 차에서 이렇게 했지, 요즘은 거의 대부분 이렇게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렇게 제대로 된 이렇게 플라스틱 그 사출이나 뭐 이런 모양을 떠가지고 여기 딱 맞게 쏙 들어가게 이렇게 디자인하는 걸로 되어 있는데, 아, 이게 아주 거지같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비닐로 한 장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거 떼면은 이 끈적끈적한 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거 굉장히 이게 손에 묻으면 잘 지워지지도 않고 이런 식으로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아무튼 요 본드를 제거할 수 있는 대로 잘 제거를 해 줬으니까는, 어, 이 비닐 모양 그대로 방진 매트 한 장에다가 놓고 그 모양을 그대로 따서 바로 이렇게 딱 붙이면은 맞을 수 있게 이 잘라 놓은 거를, 어, 여기 문짝에다가 붙여서, 어, 이 비닐로 대신 이렇게 역할을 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줬습니다. 어, 이게 뭐 비닐보다는 훨씬 더 좋죠. 아무튼, 어, 그러니까는 이 방진 매트로, 어, 이 가림막, 가림막을 이제 설치를 해줬다. 어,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 공중에 붕 뜬 부분에서 이 선들이나 이 케이블 같은 게 지나가는데, 이게 그 방진 매트에 있는 끈적이가 굉장히 강력하거든요. 그래서, 어, 이 선이랑 이 방진 매트 끈적이가 붙어버리면은 나중에 뗄 때 아주 그 고생이, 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이 방음 테이프를 살짝 붙여가지고 이 끈적이, 방진 매트의 끈적이와 이 방음 테이프, 이 방음 테이프, 이 천으로 된 이 방음 테이프가 그 끈적이에 들러붙어서, 어, 선이 쉽게 이제 뜯어질 수 있도록, 어, 요렇게 이제 처리를 해줬어요. 그래야지, 어, 나중에 떼낼 때 이게 고생을 좀 덜하지, 그게 아니면은 완전히 개고생할 것 같으니까, 어, 요렇게 처리를 해줬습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선들이나 요런 것들을 이제 순정이랑 똑같이 다 빼주고, 어, 이거를 최대한 이 밀착 가능한 부분을 이제 최대한 밀착을 시켜줬어요. 그래서, 어, 롤러도 좀 롤러질도 하고, diy your car 채널에서, 어, 추천하는 이 테니스 볼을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주 그 최대한 잘 밀착을 시켜줘서, 어, 이런 식으로 이제 작업을 네 문짝 다 해줬습니다. 어, 이렇게 작업을 하고 보니까 이 문짝이 아주 묵직한 게, 어, 이게 총 방진 매트가 한 두 장 반 정도, 어, 두 장 조금 넘게 요렇게 들어갔다고 보면 돼요. 한 문짝당. 그러니까는, 어, 문짝이 네 개니까 한 열 장 정도 요렇게 넣어 가지고, 어, 작업을 했다. 이렇게 보면은 됩니다. 어, 그래서 문짝을 두드려 보거나 이러면은 아주 묵직한 게, 어, 아주 좋죠. 어, 이런 느낌 때문에 이렇게 dye를 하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스피커를 이제 설치를 해 줍니다. 이 스피커를 설치를 해 주는데 그 이 기존에 달려 있는 이 순정 스피커를 제거를 해 줘야죠. 어, 물론 이 작업은 먼저 해 준 건데 아무튼 이 스피커를 탈거를 할 때, 어, 이 토요타 이놈들이 이게 리벳질을 여기다가 억수로 해놨어요. 리벳질을 막 해놔가지고 이거를 정상적인 방법으로 이걸 뗄 수가 없어. 그래가지고 리벳에다가 이 그 드릴을, 그 드릴을 쏴가지고 리벳을 다 뭉개서 이거를 빼는 방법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작업하면서 가장 거지 같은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아무튼 차에다가 리벳질 하는 놈들, 이런 놈들은 차 팔 때 백만 원씩 깎아서 팔아야지 돼요. 이거, 어, 제값 다 받고 이거 차 팔면 안 됩니다. 이거, 이거 리벳질하고 이렇게 대충 성의 없게 만드는 이런 차는, 어, 백만 원씩 다 할인해 줘야지 돼요. 그 리벳질 그 하면 안 됩니다. 어, 아무튼 저는 여기에다가 이 탈착이 쉬워질 수 있도록 이 볼트 리벳, 그러니까는 나사를 끼울 수 있게 요렇게 이제 볼트 리벳을 설치를 해 줬어요. 나사는 이제 엠 파이브 나사가 들어갈 수 있도록, 어, 엠 파이브용 그 볼트 리벳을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합니다. 어, 제가 이 볼트 리벳을 이제 처음 써봤는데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게 붙은 것도 굉장히 얇은 철판이지만 튼튼하게 잘 붙고, 어, 굉장히 뭐랄까 아주 쫀쫀하게 요렇게 조립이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볼트 리벳이 아주, 어, 좋다. 어, 이게 이번에 이제 또 다이하면서, 어, 깨달은 또 사실 중에 하나입니다. 어, 아무튼 그 다음에 리벳질하고 이거 구멍 좀 넓히느라고 이렇게 조금 철판 같은 거 깎아냈기 때문에, 어, 녹슬지 말라고 살짝 그 아무 페인트나 한번 스프레이로 뿌려주고, 어, 기존에 준비해 왔던 이 마운트를 먼저 걸어준 다음에 어, 스피커를 이렇게 설치를 해주면은 큰 작업은 다 끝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배선하고 연결하는 작업은, 어, 제가 다 커넥터로 이렇게 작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어, 커넥터만 이제 다 끼워주면은, 어, 되도록 이렇게 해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특별히 뭐 어려운 작업은 없다. 뭐 단순히, 어, 노가다가 많아가지고 그렇지 결론적으로 보자면은, 어, 어려운 작업은 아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어, 뭐가 바뀐지 모르겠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은, 아, 이게 원래 차가 워낙 시끄럽기로 유명한 이게 토요타 원케이디 디젤이라 그래가지고 이 엔진이 아주 시끄럽고 진동 많고 이게 완전히 그냥 우리나라에서 팔았다면은 뭐 소달구지 파냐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욕먹었을 법한 그런 엔진이라서, 어, 특히 외부 소음이 많은 게 있어요. 많은 게 있지만은 아무튼 이게 그 취미라는 게 뭡니까? 이게 돈 쓰고 개고생하는 거. 제가 돈 쓰고 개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어, 제 귀에는 아주 어, 소리가 좋아 보입니다. 이게 아주 소리가 좋아 보이는데, 어, 이 헤드 유닛에 나오는 출력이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이 사 옴짜리 이 스피커를 잘 구동을 못 해주는 것 같아요. 볼륨도 많이 줄었고 굉장히 이 뭐랄까 출력이 부족한 거는 사실인 것 같습니다. 어, 이미 앰프와 헤드 유닛을 주문을 해놨어요. <laughs> 그래서 다음에 다음에 또 제가 시간이 되면은 이 헤드 유닛과 이 앰프까지 다 설치를 해가지고, 어, 이 카 오디오, 이 카 오디오를 이제 백 퍼센트, 어, 이 싸제로 바꾸는 그런 것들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어, 이렇게 제 이상한 취미생활을 함께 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기회가 된다면은 이 취미생활 시리즈를 쭉 진행해 볼까 합니다. 그러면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